찬송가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시편 40편입니다. 시편 40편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오늘은 시편 40편 말씀 함께 상고하고자 합니다. 구약이라고 하는 것은 옛 약속입니다. 그리고 신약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약속입니다. 기독교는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신실한 종교입니다. 따라서 기독교는 기다림의 종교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을 떠나가시면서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약속을 남기고 가셨습니다. 그가 떠나가심으로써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임하셨습니다. 주의 백성들은 성령의 보호와 인도하심 가운데 마지막 날에 주를 아련하게 되기를 믿음으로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고생과 수고가 끝이 날 때에 우리는 비로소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주님을 뵙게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기다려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성도가 갖추어야 될 몇 가지 자세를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현실은 어둡지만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2절을 보시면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갇혔습니다. 이 사실이 끔찍하면서도 암담하게 느껴지는 것은 이것이 마치 입관이 되어서 땅속 깊이 묻혀버린 듯한 처지와 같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내 소리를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구원을 바라면서 부르짖는다 할지라도 켜지지 않는 스마트폰을 두고서 119만 계속 누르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매를 심히 맞고 지하 깊은 감옥 속에 갇혀버려진 바울과 실라처럼 구원의 손길이 전혀 미칠 수 없는 곳에 처해버린 듯한 신세인 것입니다. 요즘 우리 국민들이 살아가는 현실을 두고 생지옥 같다라고 말합니다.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습니다. 지난 화요일자 국민일보 칼럼란을 보니까 요즘 우리들의 신세를 두고 가만히 있어도 가난한 자가 되는 세상이라고 말합니다. 금리가 오르고 반찬값도 오르고 유류세도 오르고 밀가루값도 오르고 민생이 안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공장들은 문을 닫고 이대로 가다가는 가정조차 파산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마저 낳고 있습니다. 콧노래가 사라졌습니다. 숨쉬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 여겨질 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실 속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성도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려야만 합니다. 여호와께서 끌어올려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우리를 세우시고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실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여호와께 두어야 합니다. 시인은 1절에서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기다림의 순간을 이러다 저러다 어쩌다 좋아지겠지 라면서 막연한 낙관론을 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는 것 같다 할지라도 하늘은 열려 있으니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아직 호흡할 힘이 남아 있습니까? 기도의 호흡에 힘을 기울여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악인이 있지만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앞선 현실 속 암담함을 겪게 되면 기다리는 것이 어쩌면 무의미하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어둠에 갇혀버린 이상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암담함과 막막함이 물씬 풍긴다 할지라도 기도하면서 여호와의 응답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4절에서는 우리의 기다림의 방향이 여호와께로 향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주지시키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에 인생의 돌파구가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눈 팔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생명의 나무를 바라보아야 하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바라보아서는 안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힘들 때, 일이 잘 안 풀릴 때 우리는 교만과 거짓을 우리의 인생의 힘으로 삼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거부한 오로지 자기의 힘과 자원으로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오만한 자신감입니다. 거짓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여기는 자세입니다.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데 그것이 악을 따라가게 만드는 것이 거짓의 아비의 술수인 것입니다. 선하게 살아봤자 호구 소리만 듣는 것 같습니다. 허세도 부리고 허영도 부리고 과장도 하고 사기도 펴가면서 자기 힘을 과시하며 살아야 세상이 자기에게 굽신거리고 자기를 좋아하고 자신을 쉽게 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와 같이 악인의 길을 향한 유혹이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의지하고 기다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내 신변을 정상 참작을 할 만한 사유를 거짓에서는 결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탄도 자기를 최후 심판 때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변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참된 변호사는 성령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짓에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며 여호와만을 기다릴 수 있는 진실한 뚝심을 갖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법을 품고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8절에 보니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다림의 실제적인 자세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삶의 순종으로 나타나게 하는 것, 그것이 기다림의 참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형식적인 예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11시 시작과 동시에 드리는 의식적인 예배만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중심이 말씀 앞에 옥토와 같이 기형되어 있는지를 보십니다. 그리고 그 옥토에 말씀의 씨앗이 심겨지고 그 말씀의 능력을 생활 속에서 피워내기 위해서 여호와의 은혜의 햇살을 구하며 농부의 손길을 기다리는 포도나무와 같이 여호와의 돌보심 가운데 열매 맺기를 힘쓰며 살아가고자 하는 그 열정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입니다. 식음을 전폐하고 하루 이틀, 일주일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채 농성하듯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삶의 시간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적극적이며 바람직한 기다림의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그 뜻을 간직하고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어려움 속에서 여호와를 기다리는 성도가 갖춰야 될 실제적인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시인은 어두운 현실 속에서 기도하며 기다립니다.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그 어떤 것에도 마음을 두지 않기로 결단하며 기다립니다. 시인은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귀를 열고 자기 행실의 향방을 언약의 내비게이션을 따라가기로 결정하며 기다리기로 한 것을 보게 됩니다. 복된 성일입니다. 주 앞에 나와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에 의지하여 나의 인생길을 운행해 주시고 현실 속 어둠에서 말씀의 빛을 바라보며 탈출을 해낼 수 있는 문을 열어달라고 주님 앞에 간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우리의 마음을 여호와께 두고 주님만 의지하며 살겠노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을 도우시는 여호와의 구원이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또한 삶의 소망으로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